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습니다. 사법기관이나 군인을 상대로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할 수 있습니다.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거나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으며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사업에서 성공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자녀복이 있고 상업이나 공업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잿살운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재를 당하거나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부친의 재산이 압류되어 송사를 겪고 여자 문제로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성폭력 문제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기나 탈세나 횡령으로 관재를 겪거나 부친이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재산의 압류나 송사를 겪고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성폭력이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아내가 감금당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관재 구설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직장 상사나 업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거나 송사를 겪을 수 있고 자식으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망신을 겪을 수 있고 감금되거나 공무원 범죄로 구속되거나 운전사고를 겪거나 송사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 있고 또는 부친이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잿살운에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